적발견.
맛있다.
어디로 갔지? 저 집에 안에, 안에 있나? 어? 밖에 있다.
헬멧 없죠?
오케이, 저기로 가야겠다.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간다. 저 뚝배기 챙기고 가자.
어, 왜 이래?
어, 전방, 전방, 전방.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 바로 앞에.
어, 아, 앞에, 앞에.
존나 따라가.
하나 더 있을 텐데.
어디 보고 쐈지?
모르겠어. 뒤쪽?
오케이, 발견.
음, 확인.
내가 쏘고 있는 애 또 봐야 되나?
열한 발밖에 없다. 망했다.
오탄 써, 너? 오탄 좀 줘.
여기다, 여기다.
알았어, 끝. 와우.
한 명 더, 한 명 더. 나무.
음,
아, 오탄이 없어.
와우.
오탄, 오탄. 오탄 좀.
또 있어요.
아, 감사, 감사.
<laughs>
아, 먹어.
오, 잘 쏜다. 이 총 반동 되게 심한데.
음, 엠포.
어, 에이알 소음기?
<laughs> 형님.
어?
<laughs> 아, 쓸래, 총? 음.
스크, 스, 뭐지? 사이가, 사이가.
차이가 소음기를 낀다고요?
어.
미쳤어요?
아니, 미쳤지.
아까 너무, 너무 아까운데? 음.
뚝뚝이 타십니까?
<laughs> 어, 먼저 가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 난 너가 아니야.
오케이.
셰셰.
이 친구가 중국으로 유학 가요.
네, 시진핑 병신.
이제 끌려가겠네.
<laughs>
가자마자.
그러니까.
음. 네, 사상이 건전하다고 뻥쳐야 돼. 어디 가든.
정치에 관심이 없다라고 말하면 돼. 연바 삘이 좋은데?
아, 털렸다.
음.
개색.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차, 차, 차.
어.
가시고. 두 명 있다.
응?
뭐야?
다 죽었어요, 상대?
<laughs> 뭐야? 뭐야, 얘들.
카, 카, 카미카제.
내가 뭐하는 새끼지? <laughs> 결국 그 실패했어. <laughs>
노엘인가?
뭐야?